주행심사 제1경주 힘차게 출발했습니다. 초반 7번마 송경윤 기수의 비바몬스터의 출발이 늦었습니다. 선두 외곽의 주행 연습마인 10번마 이성재 기수의 담양의 질주, 안쪽으로 3번마 김용근 기수의 영웅지존, 4번마 정동철 기수의 홀리강타 등이 선두권입니다. 6번마, 7번마가 하위권에 처져 있습니다. 선두 외곽의 10번마 이성재 기수의 담양의 질주가 약 4마신 이상 앞섭니다. 안쪽에 3번마 영웅지존, 호주산 2살짜리 수말입니다. 마체중 504kg, 부담중량 53kg. 10번, 3번, 4번, 8번 순입니다. 4번마 홀리강타, 미국산 2살짜리 수말, 마체중 494kg, 부담중량 53kg. 3번, 4번 두 마리 선두권, 안쪽에서 2번마 실버크로스와 바깥쪽 8번마 샤프레이디가 3, 4위권 접전입니다. 8번마 샤프레이디, 국산 4군말로 6번의 경주 경험이 있는 휴양마입니다. 주행 연습마의 10번마가 크게 앞서고 2, 3위권에 8번마가 선두권까지 올라오면서 8번, 3번, 4번, 9번 결승선 통과합니다.